10kg 빼는 비법? 이 영상을 끄고 달려! 이 영상을 아직 끄지 않았다면 10kg 빼는 비법 알려주지. 바로 한강을 뛰는 조깅과 줍는다의 줍을 합쳐서 줍깅. 달리는 거에 두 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이 줍깅, 환경도 생각할 수 있다고. 자, 허안나와 함께 줍깅 시작해보자. 줍는다고 끝이 아닙니다. 바로 분리배출. 운동도 하고 환경도 지키는 일석이조 줍깅, 저와 함께 하시죠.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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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